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이야기는 누가복음에 나오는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입니다. 이게 보통은 적은 액수라도 진심을 다해 바치면 그게 참 귀하다, 뭐 이런 헌신의 중요성을 강조할 때 많이 쓰이잖아요.
네, 맞아요. 아주 익숙한 해석이죠.
그런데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게 좀 다른 각도에서 볼 수도 있겠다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수님이 정말 이 과부를 막 칭찬하신 걸까? 아니면 혹시 다른 메시지가 있는 건 아닐까? 네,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그 지점이 아주 흥미로운데요. 사실 성경 본문을 이렇게 자세히 펴놓고 보면요. 예수님이 이 과부의 행동을 두고 막 잘했다, 이렇게 직접적으로 칭찬하셨다는 표현은 찾기가 좀 어려워요.
아, 그래요? 보통 칭찬했다고 생각하는데.
물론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, 이렇게 말씀은 하시죠. 근데 그게 꼭 막 와, 대단하다, 이런 긍정적인 칭찬이라기보다는요. 이어지는 설명을 보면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. 이 사실 자체를 그냥 객관적으로 딱 짚어서 말씀하시는 것에 좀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. 뭐 너희도 이렇게 해라, 이런 식의 권면은 전혀 없거든요.
아, 그냥 사실을 말씀하신 거다?
그렇죠. 그래서 이 이야기의 진짜 의미를 좀 제대로 알려면 시선을 바로 그 이야기 앞으로 좀 돌려봐야 합니다. 누가복음 20장 그 45절부터 47절이요.
네네.
여기서 예수님이 당시에 종교 지도자 그룹 중 하나였던 서기관들을 아주 강하게 비판하세요.
서기관들이요?
네, 이 사람들이 율법 전문가인데 겉으로는 막 긴 옷 입고 다니면서 권위 내세우고 뭐 시장이나 회당 높은 자리 이런 거 좋아하고요. 근데 뒤로는 이게 중요하죠. 가장 힘없는 사람들, 특히 과부들의 재산을 삼켰다는 거예요. 착취한 거죠.
아, 과부들의 재산을요?
네. 그러면서도 사람들 앞에서는 막 경건한 척 길게 기도하고 완전 위선적인 모습이죠. 여기서 가산을 삼킨다는 표현이 그냥 돈 좀 뺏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삶의 기반 자체를 무너뜨린다는 아주 무서운 비판입니다.
와. 그 비판 바로 뒤에 이 과부 이야기가 나오는군요. 그 순서가 되게 중요해 보이는데요.
네, 바로 그거죠. 서기관들이 과부 재산 삼킨다 비판하시고 곧바로 모든 걸 잃고 마지막 남은 생활비 전부 그 두 렙돈을 헌금하며 넣는 과부가 등장하는 거예요.
그럼 이걸 그냥 전통적인 해석처럼 아름다운 헌신이다 이렇게만 보기는 좀 맥락상 어색한 면이 있겠네요.
그렇죠. 좀 어색하죠. 오히려 당시 그 부패한 종교 시스템 아래서 가장 약한 사람이 어떻게 마지막 남은 생계수단까지 다 내놓게 되는가? 이걸 보여주는 되게 비극적인 현실 고발. 이렇게 읽을 여지가 충분하다는 겁니다.
듣고 보니까 정말 그럴 수 있겠네요. 예수님이 어쩌면 그 과부를 보면서 막 칭찬이 아니라 아, 저 여인이 생활비 전부를 넣는구나 하고 좀 안타까워하신 건 아닐까요?
네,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.
그 마지막 동전 두 개가 결국 그 종교 권력의 탐욕이 만든 그 착취 시스템의 어떤 슬픈 결과물처럼 보이기도 하고요.
맞습니다. 그렇게 해석을 하면 바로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이야기랑 연결도 아주 자연스러워져요.
다음 이야기요.
네, 과부 이야기 바로 뒤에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 성전 있잖아요. 그 웅장하고 아름다운 걸 보면서 막 감탄을 하거든요.
아, 네. 성전이 화려하니까.
그쵸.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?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. 이렇게 완전 충격적인 예언을 하세요.
와, 성전이 무너진다고요? 아니, 왜요?
겉은 그렇게 화려했지만 그 속은 방금 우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그 과부의 마지막 두 렙돈처럼 힘없는 사람들의 희생으로 유지되는 곳이었기 때문 아닐까요?
아, 마치 그 회칠한 무덤 비유처럼요. 겉은 번지르르한데 속은 썩어 있는.
정확합니다. 하나님이 보시는 건 뭐 건물이 얼마나 크냐, 헌금을 얼마나 많이 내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. 그 안에 진짜 정의가 있느냐, 자비가 있느냐, 진실함이 있느냐 이걸 보신다는 거예요.
그렇군요.
네. 겉모습은 화려했지만 약자들의 눈물을 외면하고 오히려 그 마지막 남은 것까지 짜내려는 그런 시스템 위에 세워진 성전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다. 이런 강력한 경고였던 거죠. 그리고 실제로 그 예언이 한 40년쯤 뒤인가요? 기원 후 70년에 로마 군대가 예루살렘을 침공해서 성전을 완전히 파괴하면서 역사적으로 이루어지잖아요.
와, 서기관 비판, 과부의 두 렙돈, 그리고 성전 멸망 예언까지. 이게 다 하나로 쭉 연결되는 이야기였군요. 이걸 다 이어서 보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도 상당히 좀 묵직하게 다가오는데요.
네, 그쵸. 우선은 우리 공동체의 본질이 뭐냐? 이걸 묻는 것 같아요. 자료에서도 강조하듯이 교회든 어떤 공동체든 중요한 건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잖아요.
네, 사람이죠.
특히 고아나 과부처럼 그 당시 사회적으로 가장 약했던 이들의 어떤 버팀목, 울타리가 되어줘야 할 공동체가 오히려 그들의 마지막 남은 것마저 아름다운 희생이니 무늬 포장하면서 시스템 유지를 위해 쓰고 있지는 않은지 이걸 돌아봐야 한다는 거죠.
아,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. 그리고 또 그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이나 뭐 규모 이런 것에 속지 말라는 경고도 되는 것 같고요.
맞아요.
사람들은 성전의 그 겉모습에 막 감탄했지만 예수님은 그 안에 불의를 부시고 심판을 말씀하셨으니까 중요한 건 진짜 외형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 진정한 정의, 또 서로를 향한 진실함 이런 게 살아있느냐 이거겠네요.
그렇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그럼 우리가 진짜 추구해야 할 성전은 뭐냐?
그건 돌로 지은 건물이 아니라 소외된 이웃들을 품어주고 그들의 아픔에 같이 울고 웃으면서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공동체 그 자체라는 걸 강조하는 것 같아요.
사람들의 공동체요?
네, 특히 자료에서도 언급된 것처럼 요즘 뭐 경제적으로나 관계 때문에 힘들어하는 청년 세대들 많잖아요. 근데 그런 친구들에게 막 무조건적인 헌신, 희생, 더 내놔라 이걸 요구할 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삶 자체를 좀 지지해주고 같이 그 어려움을 헤쳐나가주는 어떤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는 것. 그게 진짜 이 시대에 필요한 공동체의 모습 아닐까요?
아, 네. 오늘 저희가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를 통해서 그냥 익숙하게 들어왔던 미담을 좀 넘어서서요. 당시 사회와 종교 권력의 문제를 아주 날카롭게 보셨던 예수님의 시선, 그리고 오늘 우리 공동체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이런 것들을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핵심은 정말 명확했던 것 같아요. 가장 연약한 이들, 가장 취약한 이들의 마지막 남은 것까지 요구하는 그런 시스템에 대한 강력한 경고. 공동체는 사람을 살리는 곳이어야지 결코 사람을 막 쥐어짜는 곳이 되어서는 안 된다. 바로 이 메시지죠.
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지금 당신이 속한 공동체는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에게 정말 진정한 안식처, 그리고 보호막이 되어주고 있나요? 아니면 혹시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그들의 그 둘 렙돈마저 요구하면서 더 큰 부담을 지우고 있지는 않나요? 한번 깊이 성찰해 볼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.